회개의 기도. 옴 파라브라흐마 파라마트마 야 예스단 라 일라히 일라 일라히. 오 하나님, 하늘에 계신 아버지, 회개합니다. 오 하나님, 가장 자비로우신 이여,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모든 거짓이거나 억울하거나 부정한 모든 생각에 대해서, 하지 말았어야 할 모든 말들에 대해서, 하지 말았어야 할 모든 행위에 대해서 회개합니다. 우리는 이기심에서 비롯된 모든 행위와 말과 생각에 대해 회개합니다. 그리고 증오심에서 비롯된 모든 행위와 말과 생각에 대해 회개합니다. 우리는 특히 모든 욕정에 가득 찬 생각과 모든 욕정적인 행동에 대해, 모든 거짓말과 모든 위선에 대해, 말해놓고는 지키지 않은 모든 약속에 대해, 그리고 온갖 비방과 험담에 대해 회개합니다. 또한 특히 우리의 모든 행위에 대해 진심으로 뉘우칩니다. 그것은 다른 이에게 파멸을 가져왔습니다. 다른 이에게 고통을 주었던 모든 말과 행위에 대해, 그리고 다른 이에게 고통이 닥치기를 바랐던 모든 의도에 대해 회개합니다. 당신의 무한한 자비로 우리를 용서해 주시길 간구합니다. 오 하나님, 우리가 저지른 이 모든 죄악에 대해, 그리고 우리의 끊임없는 실패를 용서해 주시옵고, 당신의 의지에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게 하소서. 아멘.